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작년에도 리뷰를 했었던 제품인데 미홀 에어컨 K2 max 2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미홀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1과 2가 있는데 1보다 2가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변경이 됐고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좀 변경이 되었던 제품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이 제품을 다시 갖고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지금 제가 검색량 같은 걸 좀 보고 있는데 4월 달부터 해가지고 캠핑용 에어컨의 검색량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이 저렴한 캠핑용 에어컨의 대명사인 미홀이 작년 같은 경우에 사용자분들께서 사용하시다 문제점이 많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미홀 에어컨을 샀는데 결국에 캠핑장에서도 실제로 쓰지도 못하게 되는 경우, 그런 것들이 좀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미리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미홀 에어컨의 리뷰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말고도 다른 유튜버분들이 많이 하셔가지고 미홀 에어컨의 성능이나 아니면 이런 구성 같은 거에 대해서는 크게 뭐 볼 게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미홀 에어컨을 구매하셨을 때 특히 캠핑장에서 사용을 하려고 하셨다면 가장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하나가 전력 사용이 있습니다. 소비 전력 같은 경우에 이미 뭐 500W에서 700W로 왔다 갔다 움직인다라는 것은 다른 분들 영상에서도 혹은 저희 영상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순간적으로 컴프레셔가 돌 때 피크 전력이 굉장히 높게 올라갑니다. 이 부분을 간과하고 캠핑장에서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된다면은 캠핑장에서 600W로 제한이 되어 있는데 피크 전력이 1800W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실제로 중간에 차단기가 내려가거나 하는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처음 그것을 경험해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분명 600W, 700W인데 왜 안 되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당황스러우시고, 특히 이 제품에 컴플레인을 걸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런 리뷰 영상에서는 조금 볼 수 없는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꿀팁을 좀 안내해 드리고자 제가 파워 뱅크랑 함께 갖고 나왔고요. 일단 그 증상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미홀 에어컨을 틀기 전에 저희 인디언즈 파워 뱅크 2000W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인버터를 켜가지고 미홀 에어컨에 전원도 넣었고요. 한번 바로 냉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정은 강, 그리고 온도 18도, 냉풍으로 설정했습니다. 지금 컴프레셔 바로 가동했는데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소비 전력도 350에서 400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소비 전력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바깥의 주변의 온도에 따라서 소비 전력이 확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뭐 예를 들면 500에서 한 700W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 점은 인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미홀 처음에 쓰시는 분들도 그렇겠지만 처음에 미홀을 쓰게 되면은 보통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됩니다. 처음에 저희가 구동하자마자 거의 컴프레셔가 돌아가지고 300W, 400W까지 올라가는 거는 결국 그 정도 쓰는 게 보통 컴프레셔를 쓰기 때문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번 껐다 켰습니다. 껐다 키면서 지금 일단 팬이 돌고 있는 상태고 소비 전력은 30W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껐다 키는 경우에는 컴프레셔가 동작하기까지 일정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그 소비자분들이 조금 오해를 하시는 게, 분명히 내가 껐다 키는데 왜 바로 에어컨이 동작되지 않지? 근데 집에 있는 에어컨도 바로 이제 뭐 동작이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좀 동작이 되다가 껐다가 하면은 컴프레셔가 돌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 부분은 조금 염두를 해두시고 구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컴프레셔 동작되면서 굉장히 높은 소비 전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700W 이상 올라가는데, 이렇게 되면은 캠핑장에서 600W로 제한되는 곳 같은 경우에는 바로 차단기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캠핑장에서 쓰려고 이 에어컨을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구동할 때 뭔가 굉장히 제약이 되면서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운이 좋으면은 컴프레셔가 돌지 않아 가지고 아까 처음부터 바로 동작이 되지만 껐다 켰는데 이상하게 1700W까지 올라가면서 되지가 않으면은 고장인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내가 잘못 뽑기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즉 어떻게 보면 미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운적인 요소라기보다는 이 기능 자체가 처음에 컴프레셔를 돌리면서 굉장히 높은 전력을 사용하니까 캠핑장에서 선뜻 사용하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어떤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미홀 캠핑용 에어컨은 캠핑장에서 걱정 없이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에 저희가 영상을 좀 제작을 해가지고 파워 뱅크를 써서 미홀 에어컨을 동작시켜야 조금 더 원하는 구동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만약에 파워 뱅크 2000W 정도 갖고 있으면은 순간적인 전력이 1700W까지 올라가더라도 견뎌주면서 이 캠핑용 에어컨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파워 뱅크를 충전하면서 미홀 에어컨을 쓰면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근데 이전에도 저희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던 부분인데 220V 충전하고 있을 때 뭔가 어떤 이런 제품을 쓰게 되면은 전력이 더해져서 충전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1100W로 충전이 되고 있는 파워 뱅크에다가 이 미홀 에어컨을 동작을 시키게 되면은 그럼 순간적으로 아까 올라간 1700W가 더해져서 2800W까지도 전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어차피 지금 이걸 쓰려고 지금 했었으나 실제로 캠핑장에서 2800W까지 쭉 올라가게 돼서 또 못 쓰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게 되죠. 이로 인해 가지고 저희가 출시했던 것이 바로 캠핑장용 저속 충전 어댑터입니다. 이 캠핑장용 저속 충전 어댑터를 사용하는 이유가 결국엔 충전을 하면서 이런 고출력의 제품을 썼을 때 무리 없이 사용을 하고자 하는 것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원리가 아까 언급드렸던 부분은 이 220V로 충전했을 때 발생하는 정전 방지 기능이 UPS 기능 연동으로 인해서 충전할 때 출력량이 있으면은 그만큼 더 더해져서 충전이 된다는 건데, 이 220V 단자 충전이 아닌 태양광 패널이 들어간 단자, DC 단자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 충전할 때 어떤 전자제품을 사용하더라도 충전량이 올라가지가 않게 됩니다. 이것을 실제 테스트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220V 충전에 꽂았고요. 저희 제품의 고속 충전 기능을 이용해서 시간당 1100W로 충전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펌웨어 업데이트나 지금 현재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충전량 조절 기능을 통해 가지고 캠핑장에서 충전할 수 있는 300W나 500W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300W로 조절을 해가지고 캠핑장에서 600W까지가 제한이 되니까 300W로 조절해서 충전하면서 이걸 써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충전량 조절 기능은 저희 파워 뱅크 뿐만 아니라 다른 파워 뱅크에서도 좀 저속을 충전할 수 있도록 전환되는 그런 몇몇 제품들이 있긴 합니다. 자, 현재 세팅 300W로 맞춰가지고 충전이 되고 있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미홀 에어컨을 쓴다는 가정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컴프레셔가 돌기 전까지 팬이 구동된 상태에서는 300W에서 지금 출력량이 12W가 더해지면서 312로 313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컴프레셔가 돌면서 450W 정도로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충전량 같은 경우에는 아까 300W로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 출력되는 만큼 충전량이 올라가서 740W가 됩니다. 즉 이렇게 될 경우에는 캠핑장에서 600W로 제한될 때 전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사용이 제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캠핑장에서 600W로 제한된다고 써있지만 실제로는 뭐 700에서 800까지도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캠핑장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순간적으로 전력이 1500, 1700까지 올라가는 경우에는 그때는 거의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저희 파워 뱅크 뿐만 아니라 다른 파워 뱅크를 갖고 이런 캠핑용 에어컨을 돌리겠다라고 생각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충전될 때 UPS라는 기능이 연동된다면은 이런 현상이 계속 발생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220V를 빼고 저희가 말씀드렸던 캠핑장 저속 충전 어댑터 480W짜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충전이 저희 저속 어댑터 480W를 통해 가지고 434 정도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아까 똑같이 미홀 에어컨을 구동하게 될 경우 상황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컴프레셔가 돌면서 에어컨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됐습니다. 순간적으로 아까 700W까지 올라왔던 거 보이셨겠죠? 근데 입력량은 고정으로 지금 435W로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력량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캠핑장에서 600W 제한될 때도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동작이 될 때 정상적으로 뭐 400W 요 내외로만 사용이 되면은 굳이 파워 뱅크 없이도 사용할 수 있겠지만, 순간적으로 튀는 그런 현상들 때문에 미홀 에어컨 같은 경우에 파워 뱅크를 껴가지고 에어컨을 동작을 시켜야 되는 어떤 캠핑장에서 그런 제약이 있고요. 지금 이 상태로 보면은 434W로 충전되면서 410W를 쓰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파워 뱅크가 충전이 되면서 에어컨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물론 근데 이거는 지금은 저희가 이 환경이 그렇게 온도가 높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410W밖에 먹지 않지만, 실제 여름이 되면은 600W 이상 먹기 때문에 그래도 시간당 430W 충전되면서 600W 정도 쓴다라는 계산을 하시고 구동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캠핑장용 저속 어댑터는 꾸준히 꽂고 있는데 계속해서 430W 내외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출력이 있든 출력이 없든 이렇게 고정값으로 충전이 되고, 이것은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쓰는 게 저속 충전 어댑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저속 충전 어댑터를 통해서 UPS 기능을 좀 어떻게 보면 쓰지 않는 방식은 저희 인디언즈 파워 뱅크 아마 유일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워 뱅크를 같이 구매하셔서 이 미홀 에어컨을 쓰시려면은 저희 인디언즈 파워 뱅크가 가장 최적의 어떤 선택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질문이 아마 있을 건데, 그러면은 이 기능 활용해서 1200W 제품도 어차피 지금 저속 충전 어댑터가 연동이 되니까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안타깝게 시험에서 보여드렸을 때 이게 1750W 올라가는 거 볼 수가 있었는데, 1200W 같은 경우에는 1800W가 max 출력입니다. 1800W까지를 1200W로 다운시켜서 전격 출력이 되는 건데, 실제로 이 미홀 K2가 운이 좋으면 1750에서 멈출 수도 있지만 이 컴프레셔의 동작이 순간적으로 1800W 이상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꺼지는 현상이 좀 발생할 수 있어 가지고 저희는 2000W 제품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이렇게 좀 마무리 할 건데, 조금 다시 한번 정리 좀 해드리자면은 미홀 에어컨 같은 경우에 실제 동작됐을 때 저희가 여태까지 테스트한 바로는 되게 오랫동안 안 쓰다가 처음에 구동하면은 순간적으로 피크 전력이 올라가지 않더라도 500W 내외로 해서 가동이 되었습니다. 근데 껐다가 키거나 했을 때 다시 컴프레셔에 돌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면서 그때 오히려 순간적인 피크 전력이 뭐 1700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고, 그러니까 즉 처음에 했을 때 잘 됐는데 왜 두 번째 했을 때는 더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거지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컴프레셔 돌 때까지 시간을 기다려 주시고, 두 번째로는 이 순간적인 고출력 때문에 캠핑장에서 실제 피크치 때문에 사용이 어려울 수 있다. 그 염두를 좀 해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여름에 이 미홀 에어컨에 점점 더 관심을 갖게 될 텐데, 조금 이 값이 좀 저렴하지만 좀 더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사용 방법을 확실히 숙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